안녕하십니까. 고양시에서 프로N잡러 하고 있는 황 회장입니다. 어, 요즘에 이제 양말 노점 장사 하시는 분들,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전화가 많이 오는데요. 지금 양말 장사 하시면은 딱 좋은 계절인 건 맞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원잡, 투잡, 쓰리잡 하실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시고, 양말은 이제 아시다시피 다른 것도 그렇지만 좋은 양말을 팔아야지 장사가 잘 되고 오래 갑니다. 어, 근데 좋은 양말을 아무 도매점이나 간다고 해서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그걸 선택하는 것도 개인은 이제 굉장히 힘듭니다. 그래서 경험자한테, 어, 저 같은 사람한테 돈을 주고 배우는 게 훨씬 더 빨라요. 왔다 갔다 하는 비용이나 본인이 선택을 잘못하면 어차피 그 양말을 장사를 오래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. 무조건 열심히만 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고 양말이 좋아야지 되기 때문에, 어, 양말을 좋은 양말 판매점을, 도매점을 이렇게 선점하는 거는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어, 그래도 이제 양말을 배우겠다 하시는 분들이 뭐 몇백만 원씩 주고 배울 필요는 또 없어요. 어, 저한테 이제 삼십만 원 받고 제가 다 가르쳐 드리기 때문에 저한테 오시면은, 어, 충분히 양말 장사 하실 수 있도록 교육까지 다 시켜 드리니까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저도 이제 바빠서 지금 이제, 어, 밖으로 또 일을 하러, 영업을 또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여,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요. 양말 장사 하실 분들은 <clears throat> 전화 주시면, 어, 제가 친절히 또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엊그저께 제가 이제 그 토요일 날 알뜰장 아파트에서 하시는 분한테 갔는데, 어, 장사를 곧잘 하셔서, 어, 제가 이제 촬영을 해서 올렸는데, 어, 요번 주에도 이제, 어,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. 동네니까 자주 가서 도와드릴 거 도와드리고, 저도 이제 같이 판매하면서 좀 알려드리고, 어, 그렇게 하려고 해요. 어, 그래서 저도 이제 가보니까 생각보다 장사를 잘 하셔서 되게 놀랐습니다. 어, 오전에 거기 손님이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, 어, 오전에 손님이 꽤 있어서 오늘 아침에 전화가 와서 뭐 저한테 궁금한 게 있어서 물어보신다고 전화가 왔는데, 어, 꽤 많이 팔으셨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알뜰장이나 뭐 오일장 이런 데 다니시면서 장사하시면은, 음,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장, 장사하실 분들은 전화 주시고, 저도 이제 바빠서 지금 밖으로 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